신인들의 모습을 보니까 와, 앞으로 저들의 행보가 궁금해지네요.
네.
네.
그러니까요. 모델 선배로서 저 모습을 보니까 아, 예전에 나도 저랬었나라는 생각도 들고요. 앞으로 굉장히 기대가 큽니다.
신인 모델상 그 첫 번째는요, 아시아 뉴페이스 모델상입니다. 시상에는 동덕여자대학교 모델과 학과장이시면서 한국모델학회 회장이신 김동수 교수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.
네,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.
이천십일 아시아모델상시상식 신인 모델상 부문 아시아 뉴페이스 모델상 이태환, 얀밍밍 씨 축하드립니다.
네, 축하드립니다.
네, 축하합니다.
네, 이태환 씨와 얀민민 씨는 무대 위에서 자신을 다양하게 표현해내는 감각과 재능의 소유자로 앞으로의 활약이 기대되는 뉴페이스로 선정되었습니다. 엄청난 경쟁률을 뚫고 이 자리에 서게 됐다고 합니다. 네. 얀민민 씨, 네, 축하드립니다. 그리고 이태환 군. 네, 아시아 뉴페이스 모델상 두 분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계속해서 신인 모델상 두 번째는